추수감사절은 1620년 4월 5일에 102명의 영국 청교도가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영국 땅을 떠납니다. 그리고 긴 항해를 하게 돼요. 긴 항해 동안, 지금처럼 이렇게 항해술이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그 항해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102명 중에 거의 3분의 1이 배 안에서 죽어요. 그러나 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제대로 믿어보고자, 예수가 최고니까 그것만 바라보면서 정말 알지 못하는 미지의 땅으로 항해를 계속해갑니다. 그리고 이 메이플라워라는 그 배가 5,440km를 항해를 해서 뉴 잉글랜드, 그 미국의 뉴 잉글랜드 지금 플리마우스라는 그 지역에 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그곳에 도착을 해서도 모든 게 잘 된 게 아니에요. 인디언들의 공격을 받고 또 토양이 옥토가 아니에요. 그들의 토양과 그 당시에 풍토병과 굶주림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02명의 사람이 영국에서 출발을 했는데 그들이 거기에 정착하기 시작한 그때 53명이 죽고 살아남은 사람은 49명이었습니다. 그 생존한 사람들이 처음 추수를 거둔 거예요. 많은 양이 아니었어요. 비옥한 땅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양이 아니었고 여전히 그들은 굶주리고 있고 여전히 그들은 집도 없어요. 그렇게 추위와 굶주림 가운데 그들이 드렸던 추수감사절은 바로 그들과 함께 왔던 동료들의 무덤 근처에서 드려졌어요. 사실 비극적인 감사절이라고 할 수 있죠. 인간의 눈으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102명이 함께 영국 땅을 떠났는데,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떠났는데 53명이, 절반이 더 되는 사람이 항해 중에 또 풍토병으로, 질병으로, 굶주림으로 죽었다고. 슬퍼할 일이에요, 사실. 추수를 했지만 넉넉한 양도 아니고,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그들 혼자 먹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들 먹기에도 부족한데 주변에 인디언들을 초청해가지고 추수감사절을 드렸다는 거예요. 사실 그 추수감사절에서 눈물이 나야 돼요. 눈물이 흐르고 슬퍼하고 애통하고 죽어갔던 동료들을 생각하는 그런 슬픈 축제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 그들이 진정으로 감사했다. 이게 추수감사절의 유래인 거예요. 정말 기뻐할 일이 있어서 즐거워서 감사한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항해 동안에 있었던 그 슬픈 추억들, 동료들의 죽음, 또 풍토병으로 굶주림을 죽어가는 그들의 죽음을 보면서도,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으니까, 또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고난을 주셨지만 결국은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었으니까 그들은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눈물의 감사가 오늘날 미국의 초석이 된 거예요. 여러분, 미국이 얼마나 복받은 나라입니까? 가난하던 곳이었는데, 황무지였는데 그곳이 옥토가 되고, 그리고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강력한 국가가 지금 미국입니다. 감사는 난관에 부딪히는 모든 문제들, 어려움들을 극복하는 기적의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기적을 만드는 겁니다.